자, 구 번 할만하죠? 구 번에 구 번 문제에 거기에 우리가 피엑스를 이 차로 나누니까 당연히 나머지가 일 차여야 돼. 그래서 알엑스를 에이엑스 더하기 비라고 두면 풀리지. 그래서 구 번만 잠깐 얘기를 하면 먼저 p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오고 두 번째 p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칠이다 라는 거니까 피엑스를 피엑스를 얘로 나누었을 때 몫은 모르고 나머지를 에이엑스 더하기 비라고 두어놓고 일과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돼. 그지? 그럼 에이비에 대한 이제 연립이니까 금방 풀려. 십 번 안 해도 되지? 십 번? 십 번은 두식 연립을 해서 얘가 왼쪽으로 넘어가면 x의 제곱 더하기 삼 빼기 a의 x 더하기 이 빼기 b가 영. 근데 이 식이 마이너스 이와 사를 근으로 갖는 거니까 얘가 이렇게 되면 되지. 적지 마. 안 푼 친구들 풀어. 풀어, 풀어. 안 푼 친구들 적지 마. 풀어. 응. 풀고서 봐. 그 다음에 십일 번은 안 할게. 십일 번 알아서 해보시고. 십일 번은 간단해. 아, 십이 번, 십일 번 해봐. 십일 번의 답은 삼 번이야. 십일 번에 요렇게 되잖아요. A 세제곱 더하기 A제곱 B 더 빼기 에이비제곱 빼기 에이씨제곱 빼기 비제곱 빼기 비씨제곱은 영이다. 자, 여기서 얘는 문자가 세 개잖아. A, B, C. 근데 누구에 대해서 내릴 거야? 누구에 대해서 내릴 거야? A는 삼 차, B도 삼 차, C가 이 차야. 그럼 이렇게 내려지겠지. 오케이? 그 다음에 나머지 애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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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아무것도 C가 없네? 그러면 A 더하기 B를 묶어내야 돼. 그치? 그러면 얘네 둘을 A 제곱으로 묶으면 A 더하기 B. 얘네 둘을 B 제곱으로 묶으면 그게 A 더하기 B. 그럼 A 더하기 B를 싹 묶으면 마이너스 C제곱 더하기 A제곱 빼기 B제곱. 얘가 영이 될 순 없으니까 얘가 영. 피타고라스 A가 B변 이렇게 나오죠.
되겠지? 십이 번에 동시에 접해. X축과도 접하고 Y는 저거랑도 접하니까 두 식을 연립을 해서 둘둘 연립을 해서, 오케이? 판별식은 영 만들어주면 돼요. 넘어갈게. 십삼 번. 십삼 번 틀리면 진짜 이씨. 내가 왜 이런 얘기하게? 십삼 번 어디서 많이 봤지? 어디서 많이 봤지? 이건 마플에서도 풀었고, 맞지? 자이에서도 풀었어. 맞지? 심지어 저번 시간에 푼 거야. 네, 십삼 번은 할 수 있어야 돼. 알아서 해봐. 자, 십사 번. 십사 번에 니은만 볼게. 자, 니은에 z가 이분의 루트 이 더하기 이분의 루트 이 i. 자, 이거 몇 제곱하면 실수가 되냐? 이거 복소평면. 자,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 몇 도야? 사십오 도. 자, 몇 제곱해야 실수에 붙어? 이게 사십오 도니까 얘를 네 제곱을 하면 여기에 딱 붙지. 오케이? 그래서 네 제곱이야. 그래서 니은만 틀려요. 오케이? 자, 십오 번. 어디서 많이 한 것 같은데? 자, 먼저 들어봐. 십오 번. 일단 모르겠어. 얘 뭐냐? 모르겠지. 자, 차수부터 볼게. 잘 봐. 얘를 n차라고 해보자. 그럼 얘가 몇 차게? 몇 차야? 이가 더해졌잖아. 이 더하기 n차야. 오케이? 자, 그런데 여기 봐봐. 얘가 n 더하기 이 차고 얘가 n차고, 맞지? 그러면 얘가 n 더하기 이, 얘도 n 더하기 이. 그럼 얘가 n 더하기 이 차네. 근데 그게 삼 차여야 돼. 아, n은 일 차네. 됐지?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이 에프엑스를 뭐라고 두고 시작할 수 있어? 에이엑스 더하기 b 맞아? 아, 여기 에이비가 있잖아. 그래서 엠엑스 더하기 n이라고 두고 풀어볼게.
그러면 지엑스가 누구야? 여기 x제곱을 곱한 엠엑스 세제곱 엔엑스제곱이 돼. 맞지? 자, 그대로 밑에다 집어넣으면 끝이야. 자, 요거 그대로 갖다 박어. 엠엑스 세제곱 더하기 엔엑스제곱. 자, 여기다가 이거 곱할 거야. 그냥 옆에다 쓸게. 이게 이식이래. 맞지? 자, 그러면 계수 비교합시다. 계수 비교. 계수 비교. 계수 비교. 자, x 세제곱 계수 어떻게 돼? 여기에서 여 왼쪽 식에서 x 세제곱의 계수 m, 이엠, 삼엠이야. 근데 오른쪽에서 x 세제곱의 계수 얼마야? 일이잖아. 그래서 m은 삼분의 일이라는 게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누구의 계수를 찾으면 좋아? 누구의 계수 찾으면 편하냐? 여기는 일 차의 계수가 나와 있잖아. 그래서 얘 일 차 계수 찾아볼게. 자, 여긴 일 차가 없고 여기서 일 차가 누구야? 요렇게 밖에 없지. 그럼 삼엔이 오가 돼야 되니까 n은 삼분의 오 끝. 됐지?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누구야? g잖아. g. gx 찾았잖아. g에다가 얼마 집어넣어야 돼? 삼 집어넣어야 되나? 예, 집어넣어요. 응, 그럼 금방 나온대. 됐지? 생각보다 단순해. 뭐만 따지면, 차수만 따지면 생각보다 단순하다 이거야. 오케이? 아까도 얘기했잖아. 차수만 제대로 계산만 해도 문제가 정말 쉬워. 십육 번 틀리면 안 돼. 십육 번. 하우마, 이차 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 그랬냐? 대칭, 대칭. 대칭이 세상 세상 중요해. 그래서 자, 얘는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구, 더하기 구니까 얘는 축이 어디야? 영이잖아. x는 영. 그럼 축으로부터 a만큼 떨어졌다라고 보자. 그럼 요점의 좌표가 a, 얼마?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구. 그러면 가로의 길이 얼마? 이에이. 세로의 길이 얼마? 이거. 그러면 둘레 최대지? 둘레. 두 배에 가로 더하기 세로, 가로 더하기 세로. 그러면 이거지. 됐지? 그래서 이걸 전개해서 표준형으로 바꾸세요. 되겠니? 오케이? 바꾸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알아서 구해봐. 얼마게? 이십인가? 네, 그렇게 나오죠.
자, 그 다음 십칠, 십팔 번이 어려운데, 자, 십칠 번. 자, 최고차항이 양수 계수가 실수인 다항식 에프엑스가 모든 x에 대해서 에프엑스의 세제곱이 사 엑스 제곱 에프엑스 빼기 팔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일, 아 빼기 일. 자, 하엄아, 에프엑스 몇 차게? 찍어봐. 영, 일, 이. 틀렸어. 효주야. 영, 일. 일 차야, 일 차. 왜 일 차게? 잘 봐. 잘 봐. 자, 얘 n차라고 할게. n차? 아, 그냥 일 차라고 하지. 그럼 얘 몇 차야? 삼 차지. 얘 일 차면 얘 곱해서 삼 차지. 삼 차, 삼 차니까 됐잖아. 근데 에프엑스가 이 차다라고 하면 얘가 육 차야. 얘가 사 차야. 안 되지? 그래서 에프엑스는 일 차여야 돼. 아! 그럼 에프엑스 뭐라고 둘 거야?
에이엑스 플러스
됐지 뭐. 네, 끝이야. 저, 저, 저것만 할 줄 알면 끝나. 자, 그대로 대입해. 이렇게 돼. 자, 제일 쉬운 거. 누구의 계수 찾아? 세제곱 계수 찾아볼게. 왼쪽 세제곱의 계수 누구야? A 세제곱. 오른쪽에 세제곱의 계수 누구야? 사 에이야. 아, A제곱이 사. 그럼 A가 뿔마인데 문제 맨 앞에 뭐라고 돼 있어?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 그래서 A가 이여야 돼. 자, 그 다음에 또 찾기 제일 쉬운 거 누구야? 지윤아, 찾기 제일 쉬운 게 누구냐? X 세제곱 말고 찾기 제일 쉬운 거. 상수, 상수. 자, 여기 상수항 얼마야? B 세제곱. 얘 상수항 얼마야?
마이너스 일.
자, 여기는 아무것도 없잖아. 여긴 상수가 없어. 얘밖에 없네. 그래서 여기서 가능한 B 마이너스 일밖에 없어. 왜? 실수니까. 사실 얘가 마이너스 일이면 허근이 두 개가 더 있잖아. 근데 실수라 그랬으니까 b가 이거밖에 될 수가 없다. 끝! 끝! 됐잖아. 자, 그러면 우리가 결국엔 찾을 수 있는 에프엑스의 값이 이 엑스 빼기 일이더라 라는 거니까. 됐지? 그러면 기역 맞아? 아, x로 나누면 몫이 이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이고 기역 맞지? 기역 클리어. 니은 최고차항의 계수 이야. 어, 맞잖아. 클리어. 디귿. 자, 요 에프엑스의 세제곱을 x의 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 자, 몫을 큐엑스라고 하면 나머지가 몇 차야? 나머지가 몇 차야? 빨리 얘기해. 일 차지. 에이비가 여기 있으니까 그냥 얘를 뭐 엠엑스 더하기 n이라고 쓸게.
그럼 x에다 뭐 대입하냐? 일이랑 마이너스 일. 자, x에다가 일 쏙 대입해. 그러면 예서야, x에 일 대입하면 얘 얼마야? 얘 세제곱. 일 대입해봐야 일이잖아. 자, 그러면 일 대입하면 날아가고 얘가 m 더하기 n. 자, 그 다음에 x에다가 이번엔 마이너스 일 대입해볼게. 자, 마이너스 일 대입해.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십칠. 그게 마이너스 m 더하기 n. 자, 두식 더하면 n이 얼마야? 더하면 이 n은 마이너스 이십육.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십삼. m은 그러면 십사. 그럼 디귿 맞아? Yes. 오케이. 상당히 귀찮은 문제야. 오케이? 근데 다시 얘기해볼게. 야, 이거 하면 끝난다고. 제발 부탁이야. 문제가 안 풀리면 차수 찾아. 오케이? 뭔지 모르겠다라고 하면 차수 찾으면 끝이야. 진짜. 진짜. 심지어 심지어 나도 그래. 나도. 나도 식을 막 써보다가 문제가 안 풀리면 몇 차지? 그걸 고민해. 그럼 풀려. 그러니까 몇 차인지를 고민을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분명히 문제의 힌트는 있어. 자, 십팔 번. 이게 존나 어렵습니다. 자, 이거 이해 안 되면 버리세요. 아, 이거 요렇게 짧은 데로 못 푸는데? 아, 저기 긴 데 가서 풀게.
예전에 김통근 오순 서울여자고등학교 방 현.
자, 십팔 번. F의 삼이 영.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에프 일보다 무조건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x가 p에서부터 p 더하기 삼에서 자, 에프엑스의 최소를, 아, 최대를 지피라고 했을 때 이 지피의 최소가 마이너스 이분의 칠. 그럴 때 f의 이를 구해라. 자, 그럼 생각을 한번 해보자. 야, f 다 구해야 돼? 어, f 다 구해야 돼. 자, 이게 진짜 어려워. 잘 들어야 돼. 잘 들어봐. 여기 잘 봐봐. 잘 봐봐. 잘 봐봐. 이게 진짜 어렵거든요. 근데 이 문제가 학교 시험에 종종 나와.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들.
아닌데.
뭐해? 봐봐. 자, 첫 번째. 얘 뭐야? 몰라, 씨발. 몰라. 그치? 몰라, 진짜로. 그냥 삼을 넣었을 때 빵이라는 거야. 아무것도 모르지. 자, 얘가 무슨 뜻이게? 이거 생각보다 되게 중요한 내용이야. 얘가 무슨 뜻이게? 도겸아, 얘가 무슨 뜻이게?
에프엑스는 에프일보다 무조건 크거나 같아야 돼. 이게 무슨 뜻이야?
X의 값이 일보다 크다.
아니지. x가 일일 때가 최소다라는 얘기야.
영. 아, 최소.
왜? 얘 밑으로 못 내려간다는 얘기지. 자, 얘가 뜻하는 건 x는 일에서 일에서 최소를 갖는다라는 뜻이야. 그러면 아래로 볼록이고 꼭지점의 좌표가 일, 어쩌고란 얘기야. 이해돼? 요거까지? 괜찮지? 자, 그 다음에 이게 존나 어려워. 이게 씨 하드야. 우와, 개 어렵거든. 잘 들어봐. 자, 일단은 내가 알고 있는 정보 축은 일이다. 맞지? 축은 x는 일이다. 맞아? 그거 하나밖에 없어 지금 현재. 그리고 에프 삼이 영이다 정도밖에 몰라. 오케이? 그러면 그래프를 대충 요런 식으로 찍을 수 있겠지. 얘가 일이고 x는 일일 때 최소니까 이렇게 생겨야 되니까. 그러고서 삼일 때 영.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겠지. 요런 형태까지는 알 수 있어. 맞지? 자, 여기까지 괜찮아? 그런데 들어봐. 잘 봐야 돼. 잘 봐야 돼. 아이씨, 뭐야 이게. 자, 잘 넣어. 자, x가 p와 p 더하기 삼 사이야. 맞지? 자, 그런데 이 p와 p 더하기 삼을 여기라고 할 수도 있고, 맞지? 아니면 여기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라고 할 수도 있지. 자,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얘의 최대야. 자, 최대 얼마일 때야? 여기 봐. 밑에 보지 말고. 최대가 얼마일 때야?
P.
P일 때지. 자, 여기가 최대야. 최대 얼마일 때야?
P.
P일 때. 최대 얼마일 때야? 여기.
삼.
얘도 여기야. 맞지? 오케이? 자, 그러면 아니 계속 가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바뀌잖아. P에서 P 플러스 삼으로. 맞니? 맞지? 언제 바뀌게? 요 사이에서 바뀌지. 맞아? 요 사이에서 바뀌어? 언제 바뀌어? 갑자기 P에서 P 플러스 삼으로 바뀌어. 언제부터 바뀌어?
엑스 일? 어, 다 엑스 일인데.
언제 바뀌어? 얘가 p, 얘가 p 더하기 삼. 정확하게 얘가 같을 때 바뀌어. 맞니? 자, 그러면 자, 우리 머릿속으로 프로그램을 한번 그려보자. 함수를 그렸다고 쳐. 아래로 볼록으로. 자, 그 왜 그런 거 있잖아. 셀로 그냥 종이에 이렇게 네모나게 뚫어놓은 거야. 자, 이 길이가 여기가 p에서 여기가 p 더하기 삼이야. 자, 이차함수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 머릿속에 그려. 자, 가지고 올 거야. 지금 여기 있어. 최대 얘지? 자, 조금 내려와. 그럼 최대 얘지? 조금 더 와. 최대 얘지? 조금 더 와. 그럼 같을 때가 있지? 쟤처럼. 그러다가 조금 더 가. 그럼 얘가 올라가. 조금 더 가. 올라가. 어? 더 이상 못 내려가는 지점이 있어. 그게 어디게? 지피. 내가 지금 동그라미 친 게 더 이상 못 내려가는 지점이 있어. 어디야? 그게 여기라는 거야. 왜냐면 봐봐, 봐봐. 잘 들어. 다시 봐봐. 다시 봐봐. 자, 자, 잘 봐봐. 잘 봐봐. 자, 봐봐. 봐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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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여기가 축이 x는 일이야. 자, 폭은 삼으로 고정이란 말이야. 지금 왼쪽이지? 왼쪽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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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 둘 다 돼? 오른쪽이야? 그러면 봐봐. 이게 최대값이 계속 내려오다가 얘가 얘랑 같아지는 순간 여기서 다시 올라가. 맞니? 이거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돼? 되니? 오케이? 그래서 얘 밑으로 더 이상 떨어질 수 없다라는 거야. 그게 얘야. 지피. 이 최대값들을 쫙 연결했을 때 더 이상 못 내려가는 지점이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다라는 거지. 근데 폭은 삼으로 고정이라고. 폭은 삼으로 고정이라고. 그럼 좌우로 얼마씩 떨어져야 돼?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일 점 오씩 떨어져야 되지. 맞아. 무슨 얘기인지 이해돼? 그러면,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가 몇 컴마 몇이 되는 거야? 이분의 오 컴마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된다라는 거지. 일로부터 이분의 삼만큼 떨어져야 되니까. 이해돼? 존나 어렵지? 자, 이거를 알고 있으니까 자, 지금 내가 알고 있는 건 이렇게고, 그치? 그리고 이거 한 점이야. 끝났지? 자, 얘 가지고 식을 세울 거야. 에프엑스 뭐라고 세울 수 있어? a에 x 더하기 일, x 빼기 삼이라고 세울 수 있지. 두 근이 마이너스 일과 삼이니까. 근데 얘를 지나야 돼. 대입하면 돼.
자, 그래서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칠은 a 곱하기 이분의 오 대입해. 그럼 이분의 칠, 이분의 오 대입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a가 얼마여야 되냐?
이.
마이너스 이여야, 아, 이여야 되지. 끝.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저 에프엑스는 이거였더라. 와우. 그래서 에프 삼, 아, 에프 이, 이 대입하면 구할 수 있지. 이렇게 나와. 되니? 개어렵죠? 이게 진짜 수학적 사고력이야, 하은아. 얘는 대가리가 없으면 못 풀어. 재능이 없으면 못 푼다는 얘기야. 내가 수학적 재능이 없다! 그럼 포기해? 맞냐? 아니, 외워. 외워. 재능이 없으면 외워야지. 방법이 없어. 재능이 없으면 외워야 돼. 수학도 내가 얘기했어. 암기가 기반이 돼야 돼. 개념도 당연히 외워야 되고. 너네 피타고라스 같은 거 외우고 있잖아. 문제도 외우고 있어야 돼. 저런 문제가 가끔 나와. 만약에 니네 학교에서 이번 시험에 나왔다. 저거 맞췄다. 그럼 일 등급이라는 거야. 왜? 다 틀릴 거거든, 저거. 다 틀려. 왜? 안 하거든. 지금 너네 마냥 안 해. 왜? 안 될 것 같잖아. 아이, 뭘 안 돼. 외우면 돼. 안 되는 게 어딨어, 세상에. 다 되잖아. 맞지? 예. 됐죠? 저게 제일 어려워. 넘어가 볼게. 서술형 개쉽습니다. 선생님 이십일 번 못하겠어요. 뭘 못해? 할 수 있잖아. 이십일 번 엑스 네제곱 빼기 칠 엑스 제곱 더하기 일이 영이다. 그런데 이걸 구해라. 그럼 뭐 찾아달라는 거야? 얘를 구하려면 이거 찾아달라는 거지. 맞지? 그러니까 얘를 뭐를, 뭐를 나눠? 얘를 x의 제곱으로 나눠. 야, 오늘 왜 그러냐 니네? 눈이 마탱이가 가버렸네. 그럼 얘 넘어가니까 칠? 맞아? 근데 얘는 이거 제곱하고 이 뺀 거니까 얘가 구여야 되지. 그래서 x 더하기 x분의 일이 삼이어야 되지. 문제만, 문제 맨 앞에 양수 x라 그랬으니까 얘가 음수가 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얘 삼이야. 그럼 얘가 삼이고 얘는 얼마야? 세제곱하고 삼, 삼, 구 빼면 되지. 그래서 십팔 더하기 삼이라 이십이야. 그냥 나와. 간단해. 자, 이십이 번 볼게요. 야, 이거는 거기에 정수에다 동그라미 쳐라.
정수 보면 무슨 생각 드냐? 내가 요즘에 가끔 했는데. 정수. 정수 보면 무슨 생각 들어? 부정방정식. 자, 들어. 일단은 얘가 중근을 가져야 돼. 판별식이지. 판별식. 이게 반의 제곱 마이너스 쫙. 자, 얘 제곱해서 빼면 얼마야? 사 에이비 맞아? 그럼 얘까지 해주면 에이비 더하기 삼 에이 더하기 b 빼기 사가 영. 그냥 이거 넘길게. 이렇게. 자, 어 뭐야? 왜 영이야? 사지. 자, 얘기했지? 부정방정식이라고. 그럼 뭐해? 억지로 묶어. 억지로 묶어. 억지로 묶어. 아, 봐. A도 묶어. B 더하기 삼. 자, 그러면 얘도 억지로 묶여줘야 돼. 뭐로? B 더하기 삼으로. 자, 그럼 얼마야 여기가?
일.
몇?
아, 칠.
그렇지. 삼을 더하는 거니까. 그러면 왼쪽 식이 A 더하기 일과 B 더하기 삼으로 묶인다. 괜찮아? 그게 칠이어야 돼. 자, 어떤 두 수의 곱이 칠이래. 두 정수의 곱이 칠이야. 가능한 게 일, 칠, 칠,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일. 자, 그럼 얘가 가능한 A와 B 얼마야? 영, 사. 아, 이거 쓸게. B는 사. 여기서 가능한 A 값은 육, B는 마이너스 이. 여기서 가능한 A 값은 마이너스 이, B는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이.
여기서 가능한 A의 값은 마이너스 팔, B 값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자, 그런데 문제에서 A 곱하기 B의 최대 최소를 구하랬잖아. 곱하면 영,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 곱하면 이십, 곱하면 삼십이. 누가 제일 커? 이게 나온다. 오케이? 정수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저렇게 풀었다라는 거. 상당히 어렵지? 자, 여기까지.